역도산과 최배달, 전설이 된 재일 한국인 무도인들. 당신은 역도산과 최배달 두 전설의 이름을 알고 계신가요? 먼저 역도산, 1917년 함경남도에서 태어나 일본으로 건너가 전설적인 프로레슬러가 됩니다. 본명은 김신락. 그는 유도를 기반으로 일본식 프로레슬링을 정립했죠. 전후 일본의 영웅이 없던 시기 역도산은 링 위에서 일본인을 무찌르며 조선인 영웅이 아닌 일본의 영웅이 됩니다. 하지만 1963년 조폭과의 시비 끝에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의 죽음은 일본 사회에 충격을 줬고 지금도 전설로 남아있죠. 다음은 최배달. 본명은 최영애, 1923년 전북에서 태어나 청소년기에 일본으로 이주합니다. 그는 가라데를 배우며 실전 무투에 집착했고 결국 자신만의 유파, 극진 가라데를 창시하죠. 실제로 소를 맨손으로 쓰러뜨리고 백인 시합도 돌파한 전설을 남기며 무도계의 괴물로 불립니다. 실전성과 정신력을 강조하는 무술 철학은 지금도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무술 비교. 역도산은 쇼맨십과 유도 기술 기반의 프로레슬링, 최배달은 실전 격투와 철저한 가라데 기반 무도. 한 명은 대중을 위한 전설이었고 다른 한 명은 전 세계 무도인을 위한 스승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일본에서 조선인의 피로 전설을 세운 인물. 그들의 삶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무도는 기술을 넘어 정신이다. 당신은 누구에게 더 끌리나요?